커피 창고 구공입니다. 아, 이거 또 이렇게 오천 원인데 이렇게 항상 챙겨주십니다, 사장님께서. 여기는 울산 북구 중산동에 있는 커피 창고 구공입니다. 아, 커피 정말 맛있습니다. 항상 이 오늘 북구를 지나가면 제가 항상 이 들리는 커피숍이거든요. 아주 오랜 단골집인데, 여기는 울산 북구 중산동의 현대 글로리아 아파트 바로 오른쪽에 농협 바로 옆에 있는 커피 창고 구공입니다. 커피 드실 분 계시면 어, 이 집에 커피 한번 드셔보세요. 정말 맛이 예술입니다. 오천 원. 그리고 이렇게, 아이고, 이렇게 많이 먹으라고 주시네요. 단골이라고. <laughs> 맛있게 잘 마시겠습니다. 저는 대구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대구 동구 동호동으로. 예. 이십오 인승 버스 가고 있는 중입니다. 때마침 이렇게 신호 대기 앞에서 이렇게 커피를 받네요.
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경주 초입에 있는 탑입니다. 다보탑인가 그렇죠? 경주 외동입니다. 부영 사랑으로 아파트. 경주 자동차 전용 도로의 휴게소에서 잠시 쉬고 갑니다. 커피 창고의 구공 바닐라 라떼 아이스 정말 맛있습니다. 간식 좀 먹고 가겠습니다. 아이고, 오이랑 복숭아입니다. 거의 고속도로 수준입니다. 고속도로 수준. 칠 번 국도 부산 노포동에서 경주까지 칠 번 국도 화곡 졸음쉼터입니다. 자연의 오이 간식입니다. 한 입 드실래요?